샬롬, 복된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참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토요일 한 날이 귀한 쉼의 시간, 또 내일 6월 첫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귀하게 사용되는 복된 한 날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넘어서다 넘어지다, 넘어서다 넘어지다, 이렇게 한번 정해 보았습니다. 역대하 32장 20절로 33절 히스기야 왕의 마지막 스토리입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의 이야기가 히스기야에게 주어집니다. 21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 부분에 대해서요, 좀 더 자세하게 열왕기 하 19장 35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예, 하나님의 역사하심, 너무나도 놀랍게 앗수르의 패배 속에 하나님의 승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산헤립은요, 자기의 아들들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처참하게 끝이 나요. 자, 이러한 승리를 통하여 전쟁에서 넘어섭니다. 이겨요. 근데 24절 오늘 본문으로 와보세요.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넘어섰거든요. 근데 바로 그때에 병이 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넘어졌죠. 근데 이 넘어짐 속에 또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 기도하매 그에게 대답하시고 이적을 보이셨다. 다시금 넘어서요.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열왕기하 20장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15년 생명 연장을 얻게 되고 또한 해시계가 10도 물러나는 것을 통하여서 분명한 사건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 수요 예배를 통하여서 열왕기하 20장을 통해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또 다른 측면으로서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 더 깊게 좀 나누고자 합니다. 물론 오늘도 제가 좀 다루려고 해요.
자, 이처럼 넘어섰어요. 전쟁에서 넘어섰어요. 하지만 병들음으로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기도함으로 또 넘어서요. 또 보세요. 25절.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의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또 어떻게 됩니까? 병에서 나았더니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았더니 교만함으로 넘어지네요. 근데 또 26절 보세요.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또 넘어서요. 넘어섰다가 넘어지고 또 넘어섰다가 넘어지고 또 넘어서요. 이러한 히스기야의 모든 모습 가운데 하나님은 오늘 보면 27절처럼 부와 영광이 지극하게 하였고요. 30절 마지막처럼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함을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히스기야의 마지막 삶의 모습 가운데는 사실 너무나 큰 아쉬움이 있습니다. 정말 아쉬움이 있어요. 그 아쉬움은 뭐냐면 지극히 개인적인 왕, 공공에 대한 부분, 사회 책임에 대한 부분, 왕으로서 나라를 이끌어 가야 하는 그 모든 책임에 대해서 히스기야는 지극히 개인적인 부분으로 해석을 해버리고요. 또한 그 개인적인 부분에서 나만 괜찮으면 되지 뭐. 앞으로 이후에 어떻게 되든 이 나라에 장차 10년, 20년, 100년, 200년 앞으로 어떻게 되든 그냥 나만 지금 괜찮으면 되지 라는 이 함정에 결국은 넘어집니다. 오늘 본문 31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바빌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이 부분 역시 열왕기하 20장에 너무나 자세하게 나옵니다. 바빌론 사신이 왔을 때요, 보물고 창고에 있는 것 없는 것 다 보여줘요. 그거 다 보여줌은 오늘 본문 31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알고자 하사 시험하신 건데요. 그 심중에 뭐가 있었냐고요? 내가 이렇게 잘났어. 내가 이렇게 대단해. 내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이루었어. 아주 자신만만함이었어요. 이때가 언제냐고요? 15년 생명 연장에 소위 시한부 기간 동안 살아가고 있을 때 벌어졌던 일입니다. 우리는 되묻게 돼요. 히스기야의 15년 생명 연장이 과연 축복으로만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까?
어떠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 주 수요 예배 때 우리가 한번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이루어 나아가시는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하심 속에 히스기야는 온전히 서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하질 못했어요. 그 모든 부분들 속에 온전히 서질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나만 괜찮으면 돼. 나만 괜찮으면 돼. 결국 이것에서 넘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넘어서다, 넘어지다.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는 이러한 악순환 물론 있지요. 하지만 우리 기억합시다. 넘어서다 넘어지다가 아니라 넘어지다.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섬으로 넘어서다. 이 결론으로 우리의 삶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힘 어디서 얻을 수 있냐고요? 우리 공동체를 통해 함께 나아갑시다. 그 은혜 어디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냐고요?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호매실 공동체를 통하여 마음껏 고백하고 선언하며 아버지 앞에 나아갑시다. 바라기는 넘어서다 넘어지다의 이 부분이 아니라 뒤집어서 넘어졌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주의 은혜가 나를 이끈다는 그 분명한 믿음 가운데 넘어서는 그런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